이번에는 유해진이 대학로가 아닌 청주 무대를 선택했습니다. 그 이유를 묻자 청주가 자신의 뿌리이자 고향이라고 밝혔습니다. 이 사건에 대한 보도를 이지현 기자가 전합니다. 청주의 한 소극장, 160석 규모의 작은 무대에서 배우들이 집중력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대사를 주고받고 동작을 조정하며 연습을 진행 중입니다. 이번에 공연될 연극은 개의 인디언 인형으로 외딴섬에서 발생한 살인사건을 다루고 있으며 1세대 연극 작품 중 가장 성공적인 작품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청년극단이 16년 만에 다시 선보이는 이 무대에서 유해진은 의사 암스트롱 역을 맡았습니다. 유해진은 2003년 이후 21년 만에 다시 연극 무대에 서게 되었습니다. 이 공간은 정말 조금 두려운 느낌이 듭니다. 그는 말합니다. 오랜만에 무대에 서다 보니 긴장이 많이 됩니다. 그는 청주 무대를 선택한 이유에 대해 여기서 제 연기 경력이 시작되었기 때문에 의미가 큽니다. 40주년 기념 공연을 위해 다시 돌아오기로 결정했습니다. 라고 설명했습니다. 준비 기간이 길지 않았지만 그는 한 달 동안 청주에서 준비에 전념했습니다. 청주에서 연기를 시작하지 않았다면 아마 오늘 여기 있을 수 없었을 겁니다. 이번 공연 참여는 제게 큰 의미가 있습니다. 라고 그는 덧붙였습니다. 또한 유해진이 활동했던 극단은 다음 달 또 다른 연극 언덕을 넘어서를 선보일 예정입니다. 이 작품은 삶의 굴곡을 겪은 친구들 간의 재회를 다루고 있습니다. 관객을 바라볼 때 마치 나는 공중에 떠있는 듯한 기분이 듭니다. 이 작품은 정말 멋진 작품입니다. 그래서 관객들과 그 감정과 기쁨을 나누고 싶습니다. 라고 그는 말했습니다. 개의 인디언 인형은 22일부터 31일까지 공연되며 유해진의 출연 소식이 전해지자마자 대부분의 티켓이 매진되었습니다. 잠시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에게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강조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꾸준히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드리는데요. 여기 보이시는 채널의 영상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눈에 보이시는 뉴스와 영상만 보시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저는 잘못된 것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8월 초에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지금은 바이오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라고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를 직접적으로 생각해봐야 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런 썸네일들과 영상을 통해서 충분히 구독자님들께도 전달이 되셨을 겁니다. 이런 바이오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바이오 관련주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100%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이라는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바이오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8월 13일에 우정바이오를 추천을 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8월 13일에 우정바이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상한가가 되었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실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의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010-8025-2352 똑같이 무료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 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